자, 그네 기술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네 기술은요, 먼저 롱 슬리퍼를 걸고 왼손 손바닥을 줄 앞에다가 대주세요. 네, 그 다음에 오른손 두 손가락, 검지하고 중지를 아랫줄에다가 대주세요. 네, 그 다음 이쪽 손에 이 줄을 잡아주시고요. 네, 그 다음 왼손 엄지를 그대로 내려주세요. 왼손바닥을 그대로 내려주시면, 자, 이런 식으로 그네 모양이 나와요. 자, 이 상태에서 요요를 가운데로 왔다 갔다 하시면 그네가 완성이 됩니다. 자, 세 번 정도 왔다 갔다 해주세요. 자, 그 다음 뒤로 풀어주셔야 돼요. 다 빼시면 묶입니다. 자, 반대로, 자, 이 상태, 이 상태. 그 다음에 다시 잡아주시면 그네가 완성이 됩니다.